자, 게임클래스님이 추가로 요거 제발 꼭, 꼭 봐야 한다고 이제 링, 링크를 정말 열성적으로 올려주셔서 받아봤습니다. 빼곡한 스키징이에요. 근데 왜 스키장이 아니에요? 아, 몰라요. 아, 알았어요. 뭐 모르신다는데요. 제가 뭘 할 수 없고. 자, 바게스트 코스터가 이렇게 와 있어요. 이거 뭐 근데 결과가 안 나와 있어가지고 탑승 시간이 얼마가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스키장을 이렇게 탐험할 수 있는 그런 코스터인가요? 스키장을 이렇게 딱 내려오는. 어, 이거 아이디어 좋아 보이는데? 어, 잘 열은 것 같은데? 여기는, 이거는 리프트카? 아니면은 호텔? 아, 호텔이 리조트네요. 리조트 건물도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리조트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보자, 혹시라도 우리가 타기 전에 뭔가 체크해 봐야 될 게 있으면은 또 한번 볼까요? 음, 동굴도 하나 보이고요. 동굴 구간도 있고, 음, 특별히 타기 전에 뭔가 체크할 거는 따로 없어 보입니다. 바로 그냥 타서 확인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음악은 있네요. 가봅시다.
Kappa Oma roots at Hoely and Soila Pru ab Pafu Rienum Pientum ab Alutens.
Pafu Kappa Oma roots at Hoely and Sola Fru ab Pafu Rienum Pientum ab Alutem.
<laughs> 야, 이거 뭐야? <laughs> 이런 미친. 야, 이, 야, 이 뭐야, 이게. <laughs> 아, 웃겼다. 아이, 아이, 뭘 만든 거야, 대체, 갑자기. 아, 이거 결과가 안 나온 이유가 있었네. <laughs> 나 진짜 어이없네, 이거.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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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뭐야, 이게. 어? 스피커, 스피커를 눌러보라고요? 어? 왜 우리, 우리 뭐 지금 잘못 봤는데? 지금 어이가 없어가지고 계속 타고 있다, 지금. 어, 굉장히 신선한 엔딩이었어요. 어, 이거, 이거 탑승 영상만 제가 따로 따가지고 또 올릴게요. 음, 스피커를 눌러, 어디, 어디에 있는 스피커를 누르란 거예요? 음, 스피커가 중간에 코스 올라가는 곳에 여러 개 있던데. 어. <laughs> 아니, 나 진짜. 아, 아, 이거 독창성 점수로는, 아, 님이 일 등입니다. 아, 이번에 올려준 파크 중에, 어, 독창성 하나로는, 어, 님이 일 등이, 님이 짱 드세요. 어, 아, 진짜 미치겠네, 이분 진짜. 아, 제가 이거 편집본만, 그, 탑승 영상만 따로 따서 올려도 돼요? 어. 아, 아, 진짜 환장하겠네. 아, 아, 님이 짱 드세요. 이겼습니다. 저 스피커가 있다고요? 출발할 때 스피커 두 개? 그러니까 무슨 말이지? 어, 저희 레일이 없어가지고 그래요. 이, 이, 이 스피커가 있는데 이건 뭐예요?
Pafu Kappa Oma roots at Hoely and Sola Fru ab Alutem.
안전경고. 그리고 계속 앉아 계세요.
Pafu Rienum Pientum ab Alutem.
<laughs> 아, 이게 그 의미였어?
Pafu Rienum Pientum ab Alutem.
아,
Pafu Rienum Pientum ab Alutem.
그렇구나. <laughs> 아유, 나, 나 진짜 <laughs> 웃겨 미치겠네. 아, 진짜 한 번만 더 타보자. <laughs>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어, 요 안내 방송은 이제 안전 경고고요. 요거는 이제 계속 앉아 계셔, 앉, 계속 앉으라는 거거든요. 아, 네네. 한 번만 더 타볼게. 아, 근데 시간대가, 시간대가 자기 멋대로 가는데, 오전 열 시 십팔 분 굉장히 깨끗한 시간대로 한번 가볼까? <laughs> 진짜. 자, 이 출발을 하면은 스피커가 두 개가 있어요.
Oma roots at Hoely and Sola Fru ab Pafu Rienum Pientum ab Alutem.
어. 얘는 이제 안전 경고예요. 네. 요거는 이제 계속 앉아 계세요. 어, 계속 앉아 있으라는 거죠. 자, 이제 쭉 앉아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요. 굉장히 신나잖아. 어?
하, 진짜. 응? 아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가, 쭉쭉. 음. 올라가고, 처음에는 이렇게 적절하게 딱 떨어져요. 음, 적절하죠, 아주. 스키장 즐겁게. 어? 그래, 이게 이런 거 이제 타면서 재밌어 보이잖아요. 음, 재미있게 타고, 또 이제 두 번째 탑승이죠. 한번 쭉 내려온 다음에, 아, 재밌다, 한번 더 올라가자. 이게 가는 거야, 이제 이렇게, 어? 쭉 올라가죠. 나는 이제, 아, 평범하게 이제 뭐 두 번째 이제 저기 슬로프 타고 그냥 뭐 그냥 코스 돌아오겠네, 이렇게 다들 생각을 하고 있었지, 우리 모두가. 음. 정상 올라왔거든요. 정상 올라와서 급 드리프트로 꺾고 이제 최고 높은 곳에서 출발을 하죠. 아, 자, 가는 거야, 이렇게 가서 마지막에 우리 크라켄. 처음에 이게 뭔가 싶었어. 순간 납득이 안 됐어요. <laughs> 아, 웃겼습니다. 아, 대박이에요. 야, 그 내가 속지 말라고, 속지 말라고 봐봐라. 여기 이렇게 코스까지 또 다 만들어놨다? 어? 내가 이거, 이거 돌아가는 거 없으면은 바로 중간에 열차 끊겼구만 하고 이제 속, 그 안 속을 게 뻔하니까. 야, 이거 머리 쓴 거 보세요. 여기, 여기 그 크라켄 나오거든요? 음, 여기 어디 있어. 크라켄이 지금 안에. 안에 가려져 있어가지고 클릭이 안 되는데요. 야, 여기 어디다가, 음? 가려놔가지고 보이지도 않고, 이렇게만 보면은 멀쩡한 코스터인데, 어? 제가 이게 속, 속, 그 안 속을까봐 이렇게 완성된 길까지 만들어 놓은 거 보세요. 아, 진짜 님이 대장입니다. <laughs> 코스터 연결 살짝 삐뚤어놨다고요? <laughs> 카메라 미충돌이 무슨 말이에요? 카메라 미충돌? 그런 게 있어? 옵션에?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컨트롤. 게임에 있던가? 어, 트랙 제한사항 비활성화. 아, 이런 거 생겼구나. 지형 충돌 비활성화, 기구 충돌, 풍경 충돌. 다, 이건 다 제가 해놓은 건데요. 카메라가 어떤 게 있나요? 아, 미충돌, 이거. 카메라가 지형을 통과해서 이동합니다. 이거 쓰면은, 아, 이분 플래닛코스터 이해도가 상당히 높으신데요. 음, 이렇게 가죠. 자, 첫 번째 슬로프 타고 내려왔습니다.
두 번째 슬로프 올라갑니다. 아, 그거예요? 아, 오케이. 아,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아, 그 옵션이 그거구나. 아, 지하에서 보라고? 여기 보면은 이쯤 어디에 이제 크라켄이 나오는데 이 카메라 뚫고 이렇게 들어갈 수 있구나. 그걸로 해놓으면은. 아, 여기 있습니다. 아, 크라켄 바로 나왔어요. 여기 이렇게 있고 살짝 보면은 어딘가 트랙이 삐뚤어져 있어가지고 이쪽인가 본데, 이쪽에 이제 열차 오면서 여기 어디서 갈라지는 것 같은데? 오나요? 크라켄이 여기서 지금 잠복 중이에요. 크라켄 잠복 중이고 옵니다. 왔어요. <laughs> 크라켄 다시 사라지고 열차는 저기 이제 요단강 갔습니다. 뿅. 아, 크라켄 위치에 여기에, 아, 이게, 이게 사실 두 개가 겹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 있네, 여기 이거. <laughs> 이게 갈라져 있어, 이거. 아, 이런 식으로 만들었구나. 아, 누가 여기 크라켄 심어놨을 줄 누가 알았겠냐고, 진짜. 아, 아이디어 정말 좋습니다. 네, 잘 봤고요, 게임 클래스님. 아, 또 플래닛코스터 또 리뷰하다가 큰 웃음 줘서 굉장히 고마워요. 네, 잘 봤습니다.